쫄지 마. 야, 이 씨발, 이런 거 쫄면 <clears throat> 이런 거에 쫄면 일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넌 앞으로 더 큰 사람이 될 건데 이런 거에 쫄면 안 되지, 새끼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투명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어, 바닷가 앞에 유리창 청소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카페를 오늘 유리창 청소하러 왔는데 어, 여기 이름은 이제 라메르판지라는 카페고요. 여기 카페가 좀 유명합니다, 울산에서. 청소를 할 때 견적을 어떻게 냈냐면 저기부터 해서 여기 저까지 외부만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카페여서 내부 쪽은 유리가 깨끗한 상태인데 이번에 태풍이 두 개가 연달아 오면서 해풍에 굉장히 많이 찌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겠지만은 내부에서 이제 외부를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기 앉아가지고 이거 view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view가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여기 제가 오늘 지금 처음 들어온 게 아니라 어 여기 있죠, 난간. 여기 외부 내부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카이 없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제가 지금 미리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카이가 좀 있으면 올 겁니다. 오시면은 이제 여기 윗부분, 그 다음에 요렇게 요까, 여기는 제가 할 수 있거든요. 폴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카이를 덜 쓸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잘라서, 그리고 저 옆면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데. 어 근데 제가 걱정되는 게 뭐냐면, 과연 제가 스카이 기사분을 네 시간, 그러니까 반나절 이렇게 와달라고 했는데 반나절 빌리는데 얼마, 그 다음에 하루 빌리는데 얼마, 금액 차이가 거의 두 배거든요. 이 시간을 제가 정확하게 아직 그 감이 없는 거예요. 과연 내가 아까 저 말했던 그 부분을 네 시간 만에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번에 어, 이 현장을 잘 말, 마무리하면 아마 데이터가 또 쌓이고 조금 더 성장하는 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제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냐면은 스카이 타는 꿈을 꿀 정도로 굉장히 <laughs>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 잘 마무리하고 저희 꿈은 오늘 저녁에 여기에 앉아가지고 라메르판지를 보면서 어, 오른손에 캔맥주 한 잔 마시면서 야 씨발 병삼아 성공했다, 배를 한 잔 들고 싶은 게 오늘의 꿈입니다. 과연 이 꿈이 이루어질지 같이 보시죠. 자, 그럼 이따가 스카이 차량 오면은 그때 한 번 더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 사장님이 도착했습니다. 아, 저 챙겨왔는데 커피. <laughs> 나 있다. 아따, 훈훈합니다. 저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거 하나, 하나 드세요. <laughs> 어, 이 사장님은 부산에서 다 오셨습니다. 굉장히 젊으신 사장님이고 나이가 이십 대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멋진 차를 끌고 다니십니다. 미리 저는 장비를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싣고 올라가면 됩니다. 막 긴장되고 막 설렙니다. 어떨지 한번 올라가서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인생 아닐까?
가보자, 가보자. Let's get it. 오늘 유튜브가 제대로 나오겠네. <laughs> 아, 자 갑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올라갑니다. 스카이가 사실 제가 처음 탔을 때 진짜 무서웠거든요. 막 다리 덜덜 떨었는데 그래도 또 한번 해봤다고 그런지 좀 괜찮습니다. 아, 근데 이 카페가 진짜 이쁘네요. 드론샷입니다 여러분. 드론샷보다 더 비싼 이제 스카이샷. 어, 무섭다. 근데 또 오랜만에 타니까 좀 쫄리긴 한다. 오케이. 쫄지마. 야, 이 씨발, 이런 거 쫄면 <clears throat> 이런 거에 쫄면 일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넌 앞으로 더 큰 사람이 될 건데 이런 거에 쫄면 안 되지, 이 새끼야. 벌써 한 판 했잖아, 동삼아. 이렇게 쉬운데. 사장님 옆으로 갈게요. 오케이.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라라고. 갈게요. 아, 너무 쉽네. 쫄지 마. 자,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되잖아. 어, 쫄지 마. 존나 무섭긴 해, 솔직히. 아, 뭐 별거 없네. 쉽네. Easy, easy. Easy.
자, 두 번째 올라갑니다. 어, 저쪽 다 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렸습니다. 지금 남은 시간은 이제 두 시간 반인데 두 시간 반 만에 여기를 작업을 다 할 수 있을지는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Let's go. 그래도 여긴 하고 내려왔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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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조금만 한 시간만 여유 시간을 더 써도 이렇게 급하게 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 한 시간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마음을 되게 불안하게 해요. 자, 올라갑니다. 세 번째 스카이 마지막입니다. 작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스카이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 저기 있는 씨씨티비를 사장님이 좀 닦아달라 하셔가지고 그것만 닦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우, 수고했다 병삼아. 마지막 스카이 가보겠습니다. Let's go! 제가 닦았는데 깨끗하긴 해. 호호 비치! 네, 저는 이제 스카이 사장님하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사장님은 이제 가시고 저 혼자 이제 남았습니다. 다행히 너무나 감사한 게 카페하고 저희 집하고 거리가 되게 가까워서 잠시 집에 들어왔습니다. 걸레 좀 아까 썼던 것들 다 빨고 그 다음에 새로운 물 받아서 다시 재정비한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뜨거워. 자, 여러분들, 저는 드디어 라메르판지라는 카페 유리창 청소를 마감했습니다. 삼 일을 나왔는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항상 저기 지나가면서, 자전거 타고 지나가면서 아, 저기 한번 닦아보고 싶다, 닦아보고 싶다 항상 속으로만 생각하다가 진짜 이렇게 닦게 되니까 솔직한 표현으로는 좀 피곤하긴 하고요. 어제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어제 잠을 거의 한 세 시간, 네 시간밖에 못 자고 출근해가지고 아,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좀 씻고 낮잠 한번 때리고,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오우, 근데?
Far out, their plea with fear and sound. Oh, mama, I love you.